오늘 저기 법무 차관님 한 말씀도 안 하셨는데 네. 그 헌법재판관 총리가 지명할 때 혹시 헌법재판 그 한덕 총리가 의논을 하던가요 법무 차관이면 뭐 정부의 법률 보조 논의를 하는 분이니까요 어떻든가요 그거에 아, 대해서는 국무위원들을 상대로 해서 설명을 하셨고 사전에 뭐 제가 뭐 건의를 한다거나 상 의견, 의견을 냈습니까 그런... 의견을 냈어요 아 의견을 내는 사항은 아니었고 그 발표하시기 전에. 일월일한 경위로 하게 됐다라고 국무위원들과 정부위원들 상대로 설명을 니다 2024년 10월 26일 한덕수 총리는 대통령 권한 대행은 헌법, 헌법기관 임명을 포함한 대통령의 중대한 고유 권한 행사는 자제하라는 것이 우리 헌법과 법률에 담긴 일관된 정신이다. 또 헌법기관 임명이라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을 행사하라고 대통령 권한을 압박하고 있는데 대통령 권한 대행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 행사를 자제하고. 안정된 국정 운영에만 전념하라는 우리 헌정질서의 또 다른 기본 원칙마저 훼손될 우려가 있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어제 갑자기 대통령 몫인 헌법재판관을 지명하겠다고 하는데 법무부 의견도 안 듣던가요? 네, 그 부분은 저는 그러니까 두 가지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고리와 사고의 차이점이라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이게 이제 헌법재판관 총 아홉 명 임명할 때. 국회 3명과 대법원장 지명 3명 몫은 국가 원수 자격에서 임명하는 반면에 그렇죠. 이 3명은 행정부 수반으로서 임명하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해석됩니다. 그러면 한독수 대행이 3명을 지명한 것은 행정부 수반이 자격으로서 임명한 것이라고 차원이 좀 다르다는 측면입니 그거는 독자적인, 그거는 진짜 차관님의 독자적인 학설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도 자꾸 지금 거리와 승계를 구분하지 않고 합쳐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지금 법제는 대통령은 직선으로 뽑고 국무총리는 거의 대통령 임명합니다. 국회 동의를 받지만 그런 체제 하에서는 대통령이 이렇게 탄핵으로 파면이 되면 잠시 기간만 과도하게 대행체제를 운영하고 그다음에 새로운 대통령을 뽑아서 가는 거고 미국처럼 정부통령이 된다 그러면 당연히 부통령까지 국민이 뽑았기 때문에 대통령 권한을 부통령이 승계하는 거죠. 그렇다면 부통령은 대통령과 같이 뽑히는 권력이기 때문에 그할수 있는 권한 범이 굉장히 넓은 것이고 파면에 대해서 대행만 하고 정부를 과도적으로 이도 이이 이전 시켜야 되는 그런 역할만 하는 총리는 당연히 관리 업무만 하는 거죠. 어떻게 민주적 정당성이 보장된 대통령에 부여된 헌법 재판관 세 명을 지명할 권한을 갖는단 말입니까? 어떻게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까? 예, 네? 말씀해 보세요. 네 기본적으로 이거는 이제 그 고리와 사고의 중요한 차이점이 있다고 보고 마흔역 재판관 임명하는 것과는 조금 결이 다른 측면이 뭐, 오히려 대통령이 지금 파면되지 않고 있을 때하고 비교해 보면 은 지금 파면된 상태에서는 다음 정부를 위해서 준비한 역할밖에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더욱더 적게 권한을 해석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다만 이제 사고의 경우 사고의 경우에는 탄핵 심판이 계속적인 경우도 포함되는데 탄핵 재판 결과에 따라서 대통령이 복귀할 가능성은 배제 못합니다. 그러면 복귀할 수 있는 대통령의 의존과 다른 결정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가급적 자제해야 된다는 것이 사고 시에 니까 그러니까 나타난 부분인데 고리의 경우에는 다시 복귀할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고리의 경우에 있어서는 학설상으로도 적극적 권한을 행사할 수있다는 의견이 상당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권한 대행 헌법재판관을 임명 못하도록 하는 법안이 오늘 어, 상정돼서 처리가 됐는데요. 권한 대행 임명할 수 있다는 어, 권한 대행 임명할 수 있다는 전제로 한 것이 아니냐 이런 주장. 그 다음에 헌법에 이거 못하게 하는 규정이 어디 있어 이렇게 하는 질문도 있고 어제 한덕수 총리가 어, 대통령 지명목 헌법재판관을 임명했는데 저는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법조인의 상식으로서 대통령 지명 몫은 실제 대통령이 하는 것이지, 대행이 하는 것은 아니라고 저는 알고 있고, 오늘 다른 당의 법조인 출신 의원님들이 얘기할 때도 설마 내심으로 그렇게 생각할까 하는 생각을 여전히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런 상황에서 내란 놀이라든지, 민주당의 국민을... 어 뭐뭐뭐로 보는 것 아니냐 이런 말은 참 듣기 민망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덕수 총리가 하는 걸 보면 계속해서 막무가내로 일을 하겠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도 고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것을 못하게 해야 된다는 법안을 내는 겁니다. 지금. 윤석열 씨가 대통령이 된 이후로 저지른 일들로 인해서 대한민국 법전이 거의 산눈피만큼 쌓이게 생겼어요. 당연하다고 생각한 것을 안 하고, 당연하다고 생각한 것을 저렇게 하면 안 된다, 안 되는, 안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한 것을 하니까 모든 법에 이렇게 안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하고를 지금 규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 통과된 법도 그런 취지죠.